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너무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벌써 영상 찍은 지가 한 달이 훨씬 넘었네요. 그리고 벌써 올해도 한 달하고 조금 시간이 여유가 있는데 제가 요즘에 너무 바빠서 영상을 찍을 시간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도 시간을 좀 내서 잠깐 짧게나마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께 소개도 해드리고 싶고, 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있어서 그거를 홍보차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겨울에 많이 하는 목도리하고 애기 목도리, 그 네키 목도리 뜬 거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20g짜리를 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되게 귀엽고 깜찍하답니다. 그러면은 제가 첫 번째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두코 변형 고무뜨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목도리 뜨는데 두코 변형 고무뜨기 두코 뜨기인데 제가 이번에 하나 떴거든요. 근데 실은 슈퍼워시 메리노울 DK로 이 색깔로 떴거든요. 되게 이 중간중간 빨간색 그라데이션이 돼서 이 실 자체 보는 거하고 또 뜰 때 보는 거하고 조금씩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길이는 모르겠고 한 두 번 둘러서 묶을 수 있을 정도로 지금 두 코 변형 고무뜨기를 떴어요. 이렇게. 네, 이게 중간중간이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그래서 되게 이 중간중간 그라데이션 보면서 재밌게 떴거든요. 근데 너무 길어서 지루하기는 한데 그래도 다 떠서 이제 속은 편하답니다. 근데 제가 이걸 뜰 때 여기다 방울을 달려고 생각 중이었는데 애들이 방울은 안 달았으면 해서 그냥 방울을 안 달려고 하거든요. 이게 지금 100g이거든요. 근데 한 150g은 넘은 것 같아요. 이 길이로 떴을 때. 이걸로 모자 떠도 되고 옷 떠도 되고, 근데 여러 가지 떠도 되는데 저는 이제 시간이 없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두코 고무뜨기 변형 두코 고무뜨기를 떴답니다. 여러분도 올해 한번 이 하나 떠서 둘르시면 올 겨울은 충분히 나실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초보자님들도 금방 뜨실 것 같아요. 이거는 금방 뜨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떠봤답니다. 색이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을 원하셔서 한번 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를 보고 저도 이거 배운 게 없고 이제 유튜브에서 보고 뜬 거거든요. 네키 목도리라고. 근데 여기 구멍을 이렇게 내서 여기다 이렇게 양쪽을 떠가지고 구멍을 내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목도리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른들도 이쁠 것 같고 애기들도 떠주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원색이 아니고 이게 그라데이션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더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실은 제가 이것도 DK거든요. 똑같은 실이에요. 아까 이거랑 똑같은 실인데 이제 색깔만 틀리지. 근데 어느 것을 뜨기에 참 좋은 실인지. 근데 이게 그라데이션이 돼서 이게 이렇게 네키 목도리 뜨니까 너무 귀여워요. 지금 애기들 떠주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직접 떠서 사이즈 맞게 떠서 둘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색깔이 너무, 아이고, 스티커가 자꾸 떨어진다. 색이 정말 이쁘죠. 이것도 뭐 목도리 떠도 되고 모자 떠도 되고 옷 떠도 되고 실 굵기가 적당한 것 같아요. 지금 쓰기에는. 홈페이지 지금 가시면 지금 이 실이 있을 건데요. 실이 보라색도 좀 살짝 있고 초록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그래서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코엑스 전시회가 있거든요. 12월 달에. 근데 제가 작년에 한번 나갔었고 이번에가 두 번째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몰아서 염색을 하다 보니까 전시회 때 많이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몰아서 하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실 말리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해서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제 영상도 지금 찍기는 하는데 지금 실이 지금 많긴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몇 가지만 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갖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슈퍼 메리노 울. 이거 띠지 같은 경우는 제 딸이 직접 그려서 띠지 그 만들었거든요. 직접. 그래서 이번에 코엑스 전시회 때 보시면, 홈페이지도 마찬가지지만 전시회 때 보시면 여러가지 띠 종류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보라색이 많이 들어간 슈퍼워시 메리노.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4겹인데 지금 모에하고 섞어서 여러가지 모자 떠도 되고 옷 떠도 되고, 아니면 이거 두 겹으로도 만약에 얕바 생각하시면 뜨시고, 이걸로 이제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양말을 좀 많이 뜨고 이제 모에를 될 수 있으면 많이 섞어서 모자도 뜨고, 또 양말 같은 경우 겨울에는 모에 좀 섞어서 떠도 괜찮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주황색, 초록색도 많이 들어간 것 같고, 파란색도 조금 보이지 않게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같은 경우. 근데 제가 조금 색을 염색을 할 때 이제 하고자 하는 그런 염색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대로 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더 이렇게 막 좀 낫다 싶, 모양이 더 멋있게 나올 수 있게끔 염색을 좀 더 많이 강하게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어쩔 때는 되게 실이 잘 나올 때가 있고, 어쩔 때는 조금 생각 못지않게 좀 안 나왔다 싶은데 그래도 말려서 이렇게 말아놓으면 실이 나름대로 되게 예쁘게 잘 나와요. 이거 같은 경우는 두 개, 이거 말고도 이제 홈페이지 많이 올라가 있는데요. 85% 슈퍼 블루베이스, 15% 덩갈 랩이라고 100g. 근데 이건 주황색이 많이 들어갔죠. 이것도 똑같아요. 슈퍼워시 메리노 울이랑 이거랑 꼬임 자체가 조금씩은 틀린데 네 겹에다가 이거 같은 경우도 양말도 뜨고, 두 겹 해서 니트 떠도 되고, 아니면 이게 좀 꼬임이 이거보다는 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니트를 뜨실 때 중간중간에 좀 이거를 포인트 있게 뜨시면 이렇게 좀 표시가 날 것 같기는 하는데, 이거랑 똑같은 건데 이거는 또 이렇게 실이 펼쳐놓을 때랑 이렇게 또 꼬임을 할 때랑 또 틀리게 나오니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 실 같은 경우는 나이론 25% 나이론, 그리고 75% 메리노 울, 이거는 이제 세 겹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네 겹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세 겹이에요. 근데 제가 요즘에 뜨는 드라마가 있는데 그 드라마에서 저기 뭐지, 핸드워머를 누가 이쁘게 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는 아니지만 거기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됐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색깔로 한번 떠봤어요. 근데 이거는 얇거든요. 세 겹이니까 네 겹보다는 얇긴 한데, 그냥 지금 이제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비 올 때나 약간 눈 조금씩 올 때나 좀 그렇게 장갑 끼기는 좀 그렇다 그러면은 이런 걸 이렇게 끼시고 이렇게 나가셔도 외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끝 마무리도 없고 첫 시작도 없고 그냥 계속 겉뜨기로만 계속 뜨다가 여기서 손가락 표시만 해서 손가락하고 이 손목하고 손하고 맞게 이렇게 뜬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100g인데 이게 두 개 뜨고도 이렇게 남았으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걸로 두 볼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정도 길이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일 아이디어를 많이 얻는 게 영화인 것 같아요. 근데 염색은 이제 그림을 많이 하고, 그다음에 풍경, 그다음에 이제 그림 그런 거를 이제 많이 보고 책도 많이 보는데, 책에서 이렇게 좀 이쁜 그림이나 그런 게 있으면 이렇게 비슷하게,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하게 염색을 해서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염색을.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그림을 보고 염색을 한 거거든요. 근데 똑같지는 않지만 아무튼 그림 그릴 시간에 이거 저는 염색을 한답니다. 20g짜리를 100g씩으로 묶은 것도 있고 따로따로 이렇게 이제 판매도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제가 따로따로 다 포장을 했어요. 이제 한 몇 가지가 되는데 이제 비슷한 것도 있고 똑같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띠를 만들어서 주문해서 이제 이렇게 오면 이렇게 20g짜리 염색을 해서 하거든요. 근데 이건 지금 스티커가 맞는 이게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제가 여기다 썼어요. 20g에 superwash 메리노울이라고. 근데 지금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림이 너무 이쁘고 귀엽고 실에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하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10g짜리를 이렇게 이걸 지금 한 20가지가 넘는데 지금 다 따로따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에 올라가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제가 코엑스 때 전시회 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지금 아껴두고 이렇게 영상에서만 보여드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홈페이지는 안 올라갔을 거예요. 이게 궁금하시다면 코엑스 때 한번 시간 내셔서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매도 하시면 더욱 좋고요. 단색도 좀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민트, 이거는 핑크, 이건 파란색, 빨간색, 핑크색, 이거는 갈색, 겨자색 비슷한 거죠. 이거는 주황색보다는 조금 저기 하나? 연하나? 아무튼 이것도 원색인데 이것도 제가 섞어서, 근데 보통 염색을 할 때 원색으로 오잖아요. 염색통이, 염색약이. 저 같은 경우는 또 섞어서 쓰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한 20가지 정도 되나? 네. 또 묶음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따로따로 사셔서 포인트를 주는 그런 선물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따로따로 이번에는 구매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다 따로따로 했거든요. 아무튼 이번에 코엑스 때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영상 그 광고 홍보 영상을 찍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영상 보낼 때 그것도 같이 보낼 거예요. 근데 이제 날짜가 다음 달 12월 9, 10, 11, 12 그 목금토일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표가 지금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인스타에 들어가셔서 DM 주시면 저희가 만약에 구경하러 오실 때 표를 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제 필요하신 분만 DM 주세요. 그럼 저희가 이름하고 전화번호 주시면 저희가 그날 전시회 때 표를 고객들한테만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놀러 오시고 많이 많이 실 구경도 보러 오시고, 제가 1년 동안 뜨개 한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염색한 것도 있고 얼마나 더 발전되는 건지 한번 구경하러 오시고요. 저희가 지금 이제 3년이 돼가거든요. 3년이 돼가는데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래도 저희를 믿고 많이 구매하시는 여러분들이 너무 고맙고, 그리고 올 연말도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전시 끝나면 이제 크리스마스도 오고 연말도 오고 그렇긴 하는데, 제가 그 전에 영상을 또 하나 보낼지 찍을지 안 찍을지는 모르겠는데 시간 나면 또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또 한번 찍든지 할 텐데요. 아무튼 올 겨울엔 예쁜 실하고 함께 하시고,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요. 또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시고, 또 코엑스도 많이 놀러 오시고, 그리고 좋아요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